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교구 감곡 매괴 성모성지를 순례하겠습니다. 서울 사당역에서 약 한 시간 삼십 분 소요되는 매괴 성모성지는 음성군 감곡면 성당길 십에 위치하고 있다. 청주교구 최초로 설립된 본당이며 주보성인이 성모님의 군대인 레지오 마리아와 함께하는 성모님이다. 매계성당은 설립과 함께 성모님께 봉헌된 곳이다. 천팔백구십육 년 설립되었고 천구백십사 년부터 성체 거동을 시작한 백이십여 년 역사의 유서 깊은 본당이다. 또한 성모 신심과 성체 신심을 바탕으로 신앙의 못자리가 된 곳이며 백오십여 명의 성직자와 수도자를 배출한 성소의 못자리이기도 한다. 감곡성당은 본래 부엉골 본당 관할 지역에 들어있었다. 감곡의 옛 지명은 장호원으로 한국인을 사랑하다 돌아가신 애국인 신부 임가밀로 신부가 묻혀있는 곳이다. 나는 여러분을 만나기 전부터 사랑하였습니다. 라는 말씀을 즐겨하시고 매괴학당을 세우고 동산에 세워질 뻔한 일본 신사 건립을 반대하는 등 평생 동안 한국을 사랑하다 돌아가신 임가밀로 신부님의 유해가 묻혀있는 감곡성당에서는 성모님께 대한 깊은 신심을 발견할 수 있다. 임가밀로 신부는 파리 외방 전교회 소속으로 천팔백구십삼 년 서품을 받은 후 바로 입국하여 다음 해인 천팔백구십사 년 첫 본당으로 여주 부엉골에 부임하게 되었다. 신부는 본당 사목지가 북쪽 끝에 위치할 뿐만 아니라 산지부락이어서 본당 위치로 적당치 않음을 깨닫고 본당 이전을 생각하게 되었다. 그러던 중 사목 방문차 여주를 지나 장호원에 이르러 산 밑에 대골 같은 집을 보고 이곳이 본당 사목지로 가장 적합하다는 것을 직감하게 되었다. 그 즉시 신부는 성모님, 만일 저 대골 같은 집과 산을 저의 소유로 주신다면 저는 당신의 비천한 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주보가 매계 성모님이 되실 것입니다. 라고 기도를 하였으며 부엉골로 돌아가서도 매계 성모님께 끊임없이 기도하며 청하였다고 한다. 그 대골 같은 집은 명성황후의 육촌 오빠인 민응식의 집이었고 천팔백팔십이 년 임오군란 때 명성황후가 피신 왔던 곳이기도 하다.
천팔백구십육 년 오월 성모성월에 장호원 매산 언덕에 자리를 잡고 있던 한옥의 모든 집터와 산을 매입하고 매계성월인 시월 칠일 본당을 설립하기에 이르렀다. 결국 임가밀로 신부가 처음에 기도한 대로 감곡성당을 성모님께 봉헌하였고 이로써 부엉골 성당은 폐지되었다. 현재의 감곡성당은 천구백삼 년 성당을 신축하기 시작하여 다음해 구월에 완공하였다. 감곡 매계성당에서만 오십일 년간 사목을 하다 세상을 떠난 임가밀로 신부의 노력과 업적은 이천이 년 시월에 개관한 감곡성당 내 유물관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다. 천구백십사 년 국내 첫 성체 거동 때부터 사용했던 성곽과 금색 제의, 영대, 구두, 그리고 정약용 순교자가 지은 주교여증 등 문서류와 본당사를 종합한 각종 사진이 오십여 점 전시되어 있다. 그리고 삼 층에는 성체 조배실이 있다. 이천육 년 본당 설정 백십 주년을 맞은 감곡성당은 매계 성모순례지로 승인하였다. 성모순례지의 지정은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일일 성모님께 봉헌된 남양 성모성지에 이어 한국교에서 두 번째라고 한다. 청주교구장 장봉훈 주교는 성모순례지로 승인하면서 성모님을 통해 드러난 하느님의 은총의 표징들로 천구백사십삼 년 일본인들이 매산 중턱에 신사 참배터를 지정해서 공사를 계획하자 임가밀로 신부는 성당 뒤쪽 매산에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원죄 없으신 기적패를 묻어두고 성모님께 이 공사를 중단하게 해주신다면 이것을 성모님께 봉헌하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했고, 일본인들이 공사를 진행하려고 하면 여러 가지 기상이변이 일어나고 큰 짐승이 출현하는 바람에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중에는 공산당원들이 성당 제대 중앙에 모셔진 매계 성모상에 총을 쏘았으나 일곱 군데 탄흔이 남은 가운데에서도 파괴되지 않아 지금까지 성모 칠구를 물상케 하고 있다는 점을 들었다. 천구백오십오 년 팔월 십오일 매산 중턱은 성모 광장으로 봉헌이 됐고, 성모 광장은 감곡성당이 천구백십사 년부터 해마다 거행해온 성체 거동 행사의 장소로 자리잡고 있다.
성모 동산에서 십자가의 길을 따라 약 육, 칠 분 정도 올라가면 가밀로 신부님이 성경을 들고 계신 동상을 만날 수 있다. 십자가의 길을 돌아 나오면 임가밀로 신부님께서 천구백사십칠 년 시월 이십오일 성모님 저를 구하소서라는 유언과 함께 선종하셔서 묻히셨던 원묘비터가 있다. 신부님의 유해는 천구백팔십삼 년 성당 안 좌측 예수 성상 아래에 모셔져 있다. 감곡성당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이십오 대 주임 신부님으로 재직하셨던 김웅렬 토마스 아퀴나스 신부님이시다. 신부님께서는 감곡성당의 유래와 성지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재미나고 감동적으로 이야기를 하셔서 많은 신자들이 꼭 한번 가보고 싶어하는 성지 중에 하나이다. 이제 저희들은 베티 성지로 이동합니다. 소요시간은 약 한 시간 정도이며 진천 백곡 방향 삼백이십오 번 도로를 달리다 보면 십사 인 무명 순교자의 묘가 나온다. 베티 골짜기에 교우촌을 형성하여 비밀리에 신앙생활을 하던 신자들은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 박해가 일어나자 버티고개를 넘어 안성 병목골로 피신하여 숨을 죽인 채 살아야만 했다. 그런데 박해자들에게 발각이 되고 포졸들이 몰려와 창과 방망이, 새 도리깨로 두들겨 맞으면서 고귀한 목숨을 하나님 대전에 바쳤다.
이름 하나 남기지 못한 무명 순교자의 묘를 순례하고 우리는 길 건너 오반지 묘소로 이동을 합니다. 오반지 바오로는 충청도 진천의 반지골에서 살았던 비교적 풍부한 생활을 하고 살았다. 하지만 혼인한 뒤에 방탕한 생활로 재산을 다 날려버리고 사십 세가 훨씬 지난 천팔백오십칠 년에서 천팔백오십팔 년에 천주교인이 되었다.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박해가 일어나자 천주병영에서 파견된 포졸들이 그를 체포하여 천주병영으로 압송되었다. 오반지 바오로는 모진 형벌과 문초 가운데에서도 교회를 조금도 누설하지 않았으며 단지 나는 천주교인이요 라는 말만 되풀이하였다. 천팔백육십육 년 삼월 이십칠일 그의 나이 오십삼 세, 만 번 죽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할 수는 없단 말로 신앙을 증언하고 순교를 하게 된다. 이천십사 년 복자로 시복이 되시고 그의 유해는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구일 이장이 되고 같은 해 구월 십구일 순교지인 서운동성당, 활동지인 진천성당, 탄생지인 이월성당과 베티성지, 연풍성지로 각각 분배되었다. 이제 저희는 최양업 신부의 성당터로 이동을 합니다. 최양업 신부는 일 년에 오천 리에서 칠천 리까지 걸어다니며 심할 때는 한 달에 겨우 나흘밖에 못 잤다는 신부님은 이곳에서 글을 모르는 교우들을 위해 천주가사를 짓고 최초의 한국어 기도서인 천주선교공과와 선교공과를 번역한 한국어 교류서 선교요리문답을 지었다. 이 집은 천팔백사십구 년 페로올 주교의 명으로 나블로 신부가 설립하여 페낭신학교 유학생을 준비시키는 조선교우의 소신학교로 사용을 했었고, 최양업 신부뿐만 아니라 파리외방 정교회 선교사제들의 사제관과 성당으로도 활용했었다. 그런데 이 두 칸짜리 옛 초가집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천구백구십구 년 최양업 신부가 머물렀던 성당 및 사제관터를 확인한 후 그 부근에 있던 농가를 매입해서 철거하고 이천일 년 원형에 가까운 모습으로 복원한 후 최양업 신부의 동상을 세웠다.
이곳에서 사백 미터쯤 내려가면 베티성지를 만날 수 있다. 베티는 배나무 고개라는 뜻으로 충북 진천에서 경기도 안성으로 넘어가는 고개 주변에 동네 어귀에 돌배나무가 많아 배나무 고개라서 이치라고 불렀고 이는 다시 순우리말로 베티라고 불렀다고 한다. 차에서 내리면 가장 눈에 띄는 대성당은 최양업 신부 선종 백오십 주년 기념성당이다. 성당 안에 들어가면 스테인드 그라스가 최양업 신부님 탄생에서부터 선종까지 그의 일생을 스테인드 글라스로 나타내고 있다. 가경자 최양업 토마스 신부는 성 최경환 프란치스코와 복자 이성래 마리아의 장남으로 한국 천주교의 첫 번째 신학생이며 두 번째 사제이다. 천팔백삼십육 년 열다섯 살이었던 최양업은 중국 마카오로 유학을 떠나 천팔백사십구 년 사월 십오일 중국 상하이에서 사제 서품을 받고 중국 요동성당에서 칠 개월 사목활동을 하고 천팔백오십삼 년 여름 조선 대목구 신학교 지도를 맡은 이후 삼 년 동안 베티 교우촌을 사목 중심지요 본당으로 삼아 전국을 다니며 사목활동을 해왔다. 천팔백육십일 년 유월 십오일 만 사십 세 나이로 선종하기까지 십일 년 육 개월 동안 조선 복음화에 일생을 바친 백색 순교자, 땀의 증거자이다. 최양업 신부의 박물관은 선종 백오십 주년 성당에서 탄생 백칠십오 주년 성당으로 올라가는 우측으로 박물관을 볼 수가 있다. 박물관 앞에 놓여있는 양업교는 마카오와 조선을 이어주는 배를 상징하며 그 아래를 흐르는 양백천의 상류는 서해를 의미한다고 한다. 박물관의 외관은 최초의 조선 대목구 신학생인 최양업, 김대건, 최방제 세 명의 신학생이 함께 유학했던 마카오의 조선 대목구 신학교 건물과 그 인근에 있는 성 안토니오 성당의 외관을 그대로 재현한 것이다. 이곳 최양업 박물관은 이천십이 년 시월 십일 기공식을 가졌고 이 년 후인 사월 십일일 순례자들이 누구나 보고 느끼고 기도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 체험관으로서의 박물관 축복식을 가졌다.
당신의 자비를 믿습니다. 전능하시고 인자하신 천주님, 우리의 잘못과 죄악과를 기억하지 마시고 우리의 죄악대로 우리를 벌하지 마소서.
최양업 박물관에는 최양업 토마스 신부의 연보와 최양업 신부의 귀국 탐색기와 사목활동기, 그 외에도 최경환 프란치스코의 사복재판 기록, 조선에서 가장 오랫동안 사목을 하셨던 더블유 주교의 조선 순교사 비망기 등이 전시되어 있다. 베티성지에는 윗성당이라고 부르는 최양업 신부 탄생 백칠십오 주년 기념성당이라는 팔각 지붕의 성당이 있다. 그곳에는 성 최경환 프란치스코, 오반지 바오로, 최양업 신부님의 유해가 모셔져 있고 성체 조배실이 있다. 베티성지의 최양업 신부님과 함께 걷는 순례길은 총 삼 점 팔 킬로미터, 예상 소요시간은 두 시간 정도이다.
내 사랑의 주 예수는 침묵 속에 계시네. 바람 뒤에 숨은 꽃, 구름 저편 강한 빛, 나뭇잎들 저마다 침묵의 노래로 가난한
이제 저희는 점심 식사 후 서운동 성당으로 이동을 합니다.
부르네.
천주읍성 서운동 예수성심성당은 청주읍성 순교성지 관할이다. 천주읍성은 조선시대 청주관아와 민거를 둘러싸은 성이었다. 이 읍성은 신유박해인 천팔백일 년부터 병인박해인 천팔백육십육 년에 이르기까지 하느님을 증거하며 박해의 칼날 앞에 목숨을 내놓았던 순교자들의 얼이 배어있다.
대표적인 순교자는 복자 오반지 바오로, 복자 원시보 야고보, 백안경 프란치스코, 김사지 프란치스코, 장 토마스, 그리고 하느님의 종 김중기 안드레아, 전 야고보, 최용훈 암브로시아이다. 서운동 성당 제대에는 복자 오반지 바오로의 유해 하악골이 봉안되어 있다. 오늘의 마지막 순례지인 멍에목으로 이동을 합니다. 멍에목은 충북 보은군 속리산면 구병리에 위치한 두메 산골이다. 천주교 박해 때 신자들에 의해 비밀 신앙 공동체인 교우촌으로 일구어진 마을이다. 이곳은 복자 박경화, 박사의 부자가 거주하였고 최양업 신부가 방문하여 신자들에게 성사를 주고 미사를 봉헌한 공소였다. 청주교구는 이천십육 년 멍에목 성지를 선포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최양업 신부 탄생 이백 주년 기념 세례성당 기공식을 가졌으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오일 봉헌식을 가졌다. 성전은 팔각불 형태로 고깔 모양의 하늘을 향한 천정은 신자들의 바람을 하느님께 올린다는 뜻이며 성전 가운데 세례들을 배치하여 세례성당의 의미를 드러냈다. 저희 순례단들은 이곳에서 함께 동행하신 박상일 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주례로 미사를 봉헌하였고 미사 후에는 성지 담당 신부님이신 김상수 블라시오 신부님의 재미있고 유익한 성지 해설로 오늘 순례를 마칩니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마치고 부활 축제를 기쁘게 거행하는 이 교우들을 영원한 기쁨의 천상 축제로 이끌어 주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하세요.
Eiusdem Filii tui salutiferae passionis, nec
Verso clero, et omni populo acquisitionis tuae. Votis huius familiae quanti simul fiat et resurrectionis ipsius. Quando mortuos suscitabit in carne de terra.
저희들은 버스 안에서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장례미사를 시청하면서 서울로 이동합니다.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아멘. 조심히.